인생의 전환기를 맞이하는 나이 오십. 치열했던 인생 오전을 지나 인생 오후를 맞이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몸도 마음도 청춘 같은데 사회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디를 가도 괜스레 눈치가 보입니다. 품에 있던 자녀들은 하나둘 출가하고 부모님은 돌아가시기도 합니다. 몸도 여기저기 불편한 곳이 생깁니다. 이제는 얻을 것보다 잃을 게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이 위태롭게 느껴지는 불안감, 이것이 오십에 마주하는 위기입니다. 저는 육십칠 세로 현재 경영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십 대에 큰 위기를 겪었습니다. 퇴사 후 사업을 했는데 크게 실패했습니다. 그때 손자병법을 만나 인생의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손자병법은 이천오백 년 전 춘추시대 책략가인 손자가 쓴 전쟁을 위한 병법서입니다. 병법서이지만 인문학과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소프트뱅크의 사장 손정의는 자신의 성공 비결이 손자병법이라고 말했으며 글로벌 기업가 빌 게이츠, 마크 저커버그도 경영 전략에 손자병법을 참고했습니다. 손자병법이 오십에게 전하는 지혜와 통찰은 무엇일까요? 일. 오십부터는 빼기를 하라. 오십의 인간관계. 모든 곳을 지키면 모든 곳이 약해진다. 전쟁에서 모든 곳을 다 지킬 수는 없습니다. 전략적 요충지를 선택하고 집중해서 지켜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원칙은 오십의 인간관계에도 적용됩니다. 지금까지는 학교 중심, 거주지 중심, 직장 중심으로 친구 더하기를 해왔습니다. 오십 이후부터 친구는 빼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줄이고 진짜 친구에게 집중해야 즐거운 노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깊이 있게 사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친구를 만나러 갈 때 무엇 때문에 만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친구들과 만나면 하나마나한 이야기만 하고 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십 이후는 낭비할 시간과 에너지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취미나 사업, 고민 상담 등 주제를 분명히 정하고 친구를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단체 모임은 피하고 일대일 만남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젊을 때는 인맥 관리의 효율성 때문에 여러 사람을 한 번에 만나는 것이 의미가 있었지만 오십 이후에는 단체 모임에서 얻을 것이 없습니다. 깊이 있는 대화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동창회 같은 자리에서 추억의 대화로 시간만 보내다 올 것이 아니라 일대일로 만나 대화의 밀도를 높이는 것이 낫습니다. 이. 약세를 강세로 전환하는 법. 오십의 변화. 세는 이익에 따라 나에게 유리하도록 상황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세는 움직이는 힘의 흐름을 뜻하는 말로 손자병법에서는 남에게 영향을 끼칠 기운이나 태도를 의미합니다. 스포츠에서 좋은 세를 타면 승리를 이끌어내지만 좋지 않은 세를 타면 패배하게 됩니다. 개인에게도 세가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계속 성공의 세를 이어가고 실패하는 사람은 계속 실패의 세를 반복합니다. 성공을 계속하던 사람은 어쩌다 실패하더라도 곧바로 실패에서 성공의 패턴으로 되돌아옵니다. 부자가 더 부자가 되는 것은 성공의 세입니다. 반대로 실패를 거듭하던 사람은 어쩌다 성공해도 곧바로 실패 패턴으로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실패의 세에 젖어 안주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제가 코스닥 상장기업 대표로 활동할 때 강남의 유명한 곱창집을 간 적이 있습니다. 입구에서 숯불을 들고 있는 대학 동창을 만났습니다. 능력 있는 친구였기에 식당을 차린 줄 알고 언제 개업한 거냐, 장사는 잘 되냐 물어봤습니다. 알고 보니 친구는 퇴사 후 시작한 사업이 어려워져 알바 중이라고 했습니다. 며칠 후 제가 취직 자리를 제시했지만 친구는 거절했습니다. 다시 시작하기엔 늦었다는 이유였습니다. 오십 이후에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며 실패의 세에 굴복하기 쉽습니다. 그 상태를 벗어나려면 강력한 힘이 필요합니다. 손자병법에서는 실패의 세에서 벗어나려면 현재의 흐름을 깨부술 수 있는 힘, 즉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용맹과 비겁을 결정하는 것이 기세다. 실패도 성공도 흐름입니다. 오십부터는 용기를 내서 약세를 강세로 전환하고 실패보다는 성공의 흐름을 타야 합니다. 삼. 작은 승리를 반복하라. 오십의 전략. 싸울수록 더 강해지리라. 손자는 전쟁 중에 항복한 병졸을 잘 회유해 자국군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쟁에서 승리할수록 병졸이 늘어나고 강성한 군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에서 나온 말이 싸울수록 강해진다입니다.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작은 성공과 자신감의 축적으로 큰 성공을 이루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십쯤 되면 힘이 약해지고 의욕이 떨어집니다. 어쩌다 실패라도 한번 하면 쉽게 자신감을 잃고 목표를 포기합니다. 이때 다시 일어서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목표를 가까운 곳에 두고 작은 성공을 여러 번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는 가까운 도시 근교산에 가끔 갑니다. 처음에는 의욕이 넘치지만 중간쯤 오르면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럴 때는 눈앞의 계단 열 개만 더 오른다 생각하고 계속 걸음을 떼야 합니다. 그러면 이내 정상에 도달하게 됩니다.
회사 경영도 그렇습니다. 매출이 적고 고객도 없으면 하루하루가 지옥입니다. 그럴 때 장기 계획을 세우면 금방 지칩니다. 당장 내일 모레 일주일만 버틴다 생각하고 오늘을 견디면 조금은 편안해집니다. 그때 다시 용기를 내서 다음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지요. 작은 성공의 경험을 계속해야 새로운 목표 달성에 대한 의욕이 생깁니다. 작은 성공이 누적되면 큰 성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십. 이제 막 인생의 오후가 시작됐습니다. 손자병법으로 인생 오후에 찾아올 변화에 대비할 방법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불확실한 삶을 대비하기 위한 이천오백 년의 전략. 오십에 읽는 손자병법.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